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제 라우터만 좀 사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3600 L3 스위치라 그랬잖아요. 이 스위치를 GNS 상에서 쓰는 법을 한번 알아볼 텐데, 여기 보시면 이미 스위치나 허브가 있어요. 얘는 그냥 GNS가 지원해주는 엄청 간단한 스위치고, 스위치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시스코의 스위치 장비를 배울 때 스위치가 지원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VLAN이라던가 이런 기능이 있는데 그런 거를 실습을 해볼 수가 없어요. 저 스위치는 단순히 그냥 하나의 네트워크 대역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역할만 하지 추가적인 스위치 장비 세팅 같은 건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L3 스위치를 스위치처럼 쓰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GNS 상에서 스위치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일단 모양이 라우터잖아요. 동그란 모양이 라우터라 그랬죠. 스위치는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생겼단 말이에요. 실제 라우터도 네모나게 생기긴 했어요. 그냥 이런 topology 상에서 그림으로 그릴 때 동그랗게 그리는 거지. 그래서 얘의 모양을 일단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모양은 우클릭 하신 다음에 Change Symbol 누르시면 바꾸고 싶은 그 아이콘 모양이 있어요. 맨 밑에 가시면 이더넷 스위치가 있습니다. 얘로 바꿔서 써볼게요. 얘로 바꿔서 쓰시면 스위치처럼 됐죠. 그리고 슬롯을 추가할 때 요 16 ESW 요 슬롯 이 모듈을 추가해야 스위치처럼 동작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모듈이 그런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16 ESW 추가하면 랜선을 꼽을 수 있는 포트가 16개가 달린 스위치용 그런 모듈을 추가하는 거예요. 실제 장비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얘네는 PC들이니까 이렇게 쭉 다 지우고 지우고 할게요. 다 지우고 다 지우고 하는데, 자, 만약에 지금 이 하나의 스위치 장비에다가 얘네들을 이렇게 다 연결을 해요. 그러면 얘네 셋은 전부 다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는 거겠죠. 그죠? 그런 거예요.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VMnet 1번을 만약 썼다고 해볼게요. 얘는 VMnet 1번을 썼어요. 얘는 몇 번을 써야 될까?
VMnet 몇 번 써야 될까? 우리 아까 장치, VMware 장치 두 개 추가할 때는 VMnet 1번, VMnet 2번 썼죠. 다르게 했잖아요. 얘는 그래서 얘도 VMnet 1번으로 해줘야 돼요. 같은 네트워크 대역에 있으면. 그러니까 얘네들을 구분하는 거는 VMnet 하나당 장치 하나가 아니라 같은 네트워크 대역, 구분하는 건 네트워크 대역이에요. 같은 네트워크 대역이면 같은 장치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가상 환경이라 그렇지 여러분들 실제면은 그냥 이 스위치에 전부 다 똑같이 꼽은 장비들인 거예요. 그럼 같은 네트워크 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장치를 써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래서 지금 얘도 VMnet 1번 쓸 거고요. 1번이 여기 있고 얘도 VMnet 1번을 추가해서 각각 연결을 하는데 약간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얘가 그 16ESW 모듈이 GNS가 또 살짝 이게 베타 버전이잖아요. 옛날 거라. 조금 또 삐리해요. 그래서 너무 이 앞에 번호 있죠. 앞에 번호. 뭐 1, 2, 3, 4, 5, 6, 7 뭐 이런 거. 1-0, 1, 2, 3, 4, 5, 6, 7. 여기 꼽으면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러가 없이 나오는데 통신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쓰려면 대충 한 이쪽쯤 10번 이후 걸 쓰는 게 좋습니다. 이건 왜 그런지 몰라요. GNS가 조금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랍니다. GNS 만든 사람들한테 한번 메일 보내봐요. 왜 이딴 식으로 만들었냐. 농담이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10번, 뭐 11번 이런 식으로 써요. 그래서 요렇게 각자 끼워주면 되겠죠. 요렇게. 얘도 VMnet 1번이고 얘도 VMnet 1번이다. 요게 중요했습니다. 그러면 요거대로 한번 세팅해보면 되겠죠. 얘도 이 VMnet 1번 네트워크 대역. VMnet 1번이 지금 우리가 10, 10, 10에 0에 24비트 해놨죠. 그래서 만약에 얘를 2번을 쓰게 하고 얘는 뭐 10번을 쓰게 하고 얘는 20번을 쓰게 했을 때 얘네들끼리 전부 다 인터넷이래. 서로 통신이 돼야겠죠.
그래서 라우터부터 IP 설정하면은 그리고 XP 두 대도 IP 설정해주면 되겠죠. 얘는 10, 10, 10에 100이네. 10번으로 해야지. 옆에 있는 VMware는 우리 아까 실습했을 때 VMnet 2번으로 했었으니까 요것도 바꿔줘야겠죠. VMnet 1번으로 VMware도 잘 바꿔주시고 IP 설정도 그거에 맞게 바꾸셔야 됩니다. 자, 일단 XP 첫 번째에서 ping 10, 10, 12번 라우터랑 통신 잘 되고, 두 번째에도 IP가 겹친다고? 그럴리가. 10, 10, 10에 20. 딴 거 써볼까요? 30. 아, 이름이 겹치는 거구나. Ping 10, 10, 12랑 통신 잘 되고, 그리고 XP끼리 서로 또 통신이 돼야겠죠. 이렇게. 지금 요 세 명이 지금 통신이 다 잘 되고 있어요. 얘 지금 제가 30으로 했어요. 여기가 요렇게 통신이 서로 셋이 잘 되고 있는 상태. 하나의 네트워크 대역에 스위치 이용해서 여러 개의 가상머신을 같은 네트워크 대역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